때려서
<laughs>
안 돼.
아! 안 되는데요? <laughs> 문제가.
선생님 어떻게 해야 돼요? 선생님.
스윙을 좀 뒤로 많이 빼서 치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.
우리 동호인들이 꼭 승리하는데 가장 필요한 건 사실 서브라고 생각하거든. 서브의 꿀팁을 그러면 한번 받아보는 걸로. 송현이는 서브를 넣을 때 어떤 생각으로?
서비스를 넣고 상대방 헤어핀 했을 때 바로 푸시 때리는 거를 일단 제일 먼저 생각하고 있고요. 그 다음이 이제 가운데로 밀었을 때 잡는 거, 마지막 이제 사이드 빠지는 볼을 받는 게 세 번째.
오.
서브를 일단 먼저 안정적이고 정확한 서브를 넣는 방법.
파트너가 다 받아줄 거라 생각하고 믿고 일단 넣는 게 제일 안정적이니까 그게 제일 먼저인 것 같고,
여기를 보고 넣어요? 어디를 보고 넣어요?
아무래도 이 흰선 보고 넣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. 안 뜨게 가는 게 먼저니까.
흰선을 맞춘다.
맞춘다기보다는 이 흰선하고 이 뭔가 이쪽 사이에 뭐가 있다 생각하고 이 안으로 넣는다는 느낌으로.
아, 정확하게. 그래서 저 모서리, 저쪽 모서리로.
네, 일단은 이 모서리가 제일 쉽기 때문에 먼저 연습을 하시고, 그 다음 이제 가운데, 사이드 마지막으로.
완벽한데?
완벽해요?
너무 잘 들어가시는데.
아, 그래요?
너무 잘했는데?
근데 뜨지 않아요?
이건 왜 뜨는 거예요? 그리고
좀 많이 뜨는 것 같은데?
선수들은 여기서 그대로 넣는데 미는 느낌으로 하는데 넣기 전에 이렇게 돌아가시는 것 같아요.
아, 몸통을 때려요? 아.
이 공이 이렇게 여기를 맞추려고 해서 그래서 이게 이렇게 뜨는 것 같아요.
아. 네. 아.
때려서 그런
밀어준다라고 했는데 지금 예람이는 때렸거든.
느낌 맞아. 이런 느낌이에요.
괜찮아요? 아.
특히 여성들 경기에는 다 롱서브거든. 롱서브 넣는 법을 정말 예람이에겐 필요할 수 있어.
많이 필요해요.
똑같이 잡으신 다음에 스윙을 좀 뒤로 많이 빼서 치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. 원래 숏서브는 여기서 이렇게 넣으신다면 롱서브는 더 빼서 앞으로 나가는 힘으로 넣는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
팔목으로 치는 거예요?
팔꿈치로 그냥 쭉쭉 미신다는 느낌.
팔꿈치로? 안 돼. 아! 안 되는데요? <laughs> 문제가.
선생님 어떻게 해야 돼요?
<laughs>
맞는 타이밍이 자꾸 안 맞아서 그런 것 같아요.
손 얘가 넣는 거예요?
네. 같은 느낌은 맞아요. 타이밍은 맞아요.
느낌 맞아요?
안 돼. 오.
배워보니까 어땠어요, 그래도?
되게 제가 레슨을 받을 때 듣지 못했던 그런 포인트들을 찝어주셔가지고 롱서브 같은 경우도 이 타이밍이 안 맞는다는 거 진짜 저 처음 알았거든요. 그래서 이건 되게 꿀팁인 것 같아요, 진짜. 네.
헤어핀에서의 팔의 각도나 저 서브 넣을 때 셔틀콕의 어떤 이 각도나 이런 것들도 내가 평상시에 알고 연습했던 거와는 조금 달랐어요.
일단 동호인들이랑 게임 뛰어보는 이런 게 기회가 쉽지 않아서 처음에는 이제 당황했습니다. 생각보다 잘하셔가지고 알려주는 것도 더 많은 걸 알려드리고 싶은데 아무래도 제가 배운 게 이 정도밖에 없어가지고. <laughs>
이런 자리에 초대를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제가 선수님께 언제 한번 레슨을 받고 플레이를 할지 <laughs> 이런 일이 없을 거라 생각을 했는데 오늘 그런 좋은 기회를 만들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